데이터로 세상을 해킹하다. 여러분의 탐구 파트너 분석관 K 이안입니다.
서아입니다. 오늘 분석에 사용된 상세한 논문과 팩트 자료는 영상 설명란을 꼭 참고해주세요.
천육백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헝가리 차이테성의 육중한 문이 군대에 의해 부서집니다. 조사단이 마주한 건 연회장이 아닌 비릿한 공포가 박제된 지옥의 아카이브였습니다. 그 중심엔 육백십이 명의 소녀를 삭제한 여백작 엘리자베스 바토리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왜 영생이라는 허황된 데이터에 집착하며 괴물이 되었을까요? 이건 전설이 아닙니다. 실제 재판 기록이 증명하는 잔혹한 팩트의 서사입니다.
지금부터 인류사 최악의 빌런이 설계한 피의 알고리즘을 해킹하겠습니다.
바토리의 광기는 어린 시절 목격한 잔혹한 처형 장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명문가 혈통의 근친상간으로 인한 유전적 결함. 그녀의 뇌파는 처음부터 오염되었고 천육백사 년 남편의 죽음. 이것이 그녀의 삭제 프로토콜을 폭주시킨 스위치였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자리엔 노화에 대한 공포와 결핍의 데이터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부족한 젊음을 채우기 위해 마을 소녀들을 성으로 유인했습니다.
하지만 성문이 닫히는 순간 소녀들은 데이터 추출을 위한 실험체가 되었습니다. 절의 처녀. 고문 도구는 실제로는 피를 효율적으로 수집하기 위한 정밀 기구였습니다.
소녀들의 비명은 두꺼운 성벽에 가로막혔고 외부엔 유령의 소음으로 조작되었습니다. 그녀는 희생자의 손가락 사이에 종이를 끼우고 불을 붙여 고통의 반응을 관찰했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소녀들을 마당으로 끌어내 차가운 물을 부어 동사시켰습니다. 그녀에게 살인은 감정의 배출구가 아닌 도파민을 채우는 반복적인 공정이었고, 공범이었던 네 명의 시녀들은 이 잔혹한 시스템을 가동하는 관리자였습니다.
시신은 성벽 아래 구덩이에 버려졌고 사람들은 늑대의 소행이라 믿어야 했습니다.